지금 1+1 행사고요. 가격도 이게 지금 150ml 2개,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거, 요거 보니까 이렇게 리무버라고 돼 있죠. 요거를 바꿔서 요걸 넣고 펌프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2개, 하나도 아닌 2개가 들어있어요. 얘도 2개, 얘도 2개, 그리고 펌프까지 이렇게. 요거는 브러쉬 홀더, 브러쉬 홀더예요. 이게 제가 지금 그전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요거거든요. 근데 요것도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냥 브러쉬를 막 내려놓고 싶은데 여기 삑 이렇게 좀 바로 안 넣으면 삐뚤어지고 하니까. 근데 요거는 앞에만 살짝 걸쳐놔도 되는 거? 요렇게 탁탁탁탁탁. 얘도 픽시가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있는데 얘보다 얘가 좀 더 진한 실버예요. 비슷한가? 회사가 틀려서 그런가요? 제품이? 근데 육안으로 보기에는 요게 살짝 진한 감은 있는데 케이스 보니까 다르네요. 이렇게. 이것도 예쁜데 얘가 알이 더 큰가 봐요. 뭔가 얘가 더 쨍한, 얘가 더 뭔가 예쁜 느낌이 난다. 픽시는 세 가지. 찹스틱 아트 스탠드. 이거는 원래 제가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잘 쓰고 있는 건데 너무 지저분하게 사용을 해서 보니까 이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 사용하기 너무 편하잖아요. 진짜 껌 안 붙여도 되고 그냥 이런 식으로 팁을 이렇게 그냥 바로 붙여서 아트를 하면 되니까 컬러를 바르든 아트를 하든 너무 편해요. 껌을 띄었다 붙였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사라센에 이거 있는 거 보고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없는 게 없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너무 많이 써갖고 <laughs> 너무 많이 써서 이렇게 다 더러워졌어요. 컬러젤 발색 영상이나 보여드릴 때 많이 사용을 했죠. 이렇게 글리터들도 많이 붙여있고. 이거 한번 닦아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 너무 열심히 써갖고 깨끗하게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떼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편하죠? 짠! 이거는 사용을 하다가 접착력이 떨어졌다 싶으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에 바짝 말려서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요렇게까지 돼서 사용을 했는데 접착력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은근히 접착력이 되게 세더라고요. 이거는 이거 제가 비트 케이스? 어머, 이거 나 허리 안 맞는 거야? 잠깐. 이거 너무 날씬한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됐다. 깜놀했네. 이렇게 하면 내 몸에 맞게 사이즈를 줄이고 이렇게 해서 짠, 짠, 짠 이렇게 차고, 자, 여기 밴드 <laughs> 너무 웃긴다 갑자기. 어머, 밴드에 차고 밑에 또 주머니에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자, 오, 안정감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 꽂아주는 거 맞나? 꽂고요. 이렇게 내릴까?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 보면 이거 있어요. 와우, 괜찮네. 자, 연장 챙겼습니다. 왜 이렇게 환하게 보여? 네, 됐다. 아, 여기 지금 빛이랑 조명 때문에. 근데 오른손 사용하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 바로 이렇게 빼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뒤쪽에, 아, 여기서 또 하나 알았어. 저는 왼손이니까 앉았을 때 여기 걸리잖아요. 요렇게. 아, 뭐 불편하진 않아요. 뒤에서 빼면 되니까. 그죠? 이렇게. 되게 괜찮다 이거. 짠! 루카너스니퍼. 저 루카너스니퍼 너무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니퍼가 루카너스 리퍼예요. 여기 써있죠? 루카너스, 이게 2분의 1인가? 2분의 1 날 긴 거. 전 날 긴 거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되게 날카로워서 사용하기 좀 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구입했을 때 프리미엄이 있었는데 가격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근데 진짜 저 사라센에서 지원해 주신다고 하셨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난 게 흡진기, 그리고 두 번째가 요 니퍼. 이거 너무 쓰고 싶었어요 진짜. 저 이거 언박싱 찍으려고 박스도 못 열고 있었는데 진짜 잠깐 열어서 흡진기하고 니퍼만 쓸까 하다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해갖고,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거 보세요. 케이스까지 완전 예뻐. 이건 또 뭐야? 자석이야. 소리. 자석이죠. 여기 뭐 보관하는 건가? 이건가 봐. 이거. 이게 프리미엄이라고 이런 케이스에 담겨 있나 봐요. 주머니, 주머니. 와우. 짠! 아, 세상에. 이거 뭐야? 이니셜이야? 이건 내 이니셜은 아닌 것 같은데. H. 뭐예요? 제 이니셜이나 좀 새겨주시지, 이거는. <laughs> 웬일이야. 얘 왜 이렇게 가벼워? <gasps> 진짜. 제가 이제 이거를 직접 네일 재료상 가서 구입을 했거든요. 요거 제일 했는데 그때 솔직히 프리미엄도 손에 잡아봤어요. 잡아봤는데 진짜 너무 가볍더라고요. 얘는 솔직히 좀 무게감은 있어요. 무게감은 있는데 가격 때문에 제가 요거를 조금 야, 이거는 그래 좀 나중에 살까 하고 이거를 구입한 거거든요. 그래서 꼭 이거는 써보리라 프리미엄 했는데 이거 지금 이제야. 웬일이야. 진짜 가볍다. 장난감 같아요. 가벼워서.
날은, 응? 날은 두 개 다 길어요. 전 짧은 걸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4분의 1보다 2분의 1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건가 봐요. 오, 맞나요? 와, 이렇게 샹, 이렇게. 그리고 파츠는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예뻐요. 오, 깨끗하다. 응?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몇 개냐? 아무튼 뭐 4, 5, 9개 정도? 그리고 얘는 나 이것도 했나? 이거는 제가 전에 다른 곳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게 여기에도 있더라고요. 아, 진짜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때 거기서 너무 예뻐서 샀는데 여기가 훨씬 저렴하네요. 이렇게 댕글식으로 플라워. 아, 크로바인가? 네. 크로바, 댕글 크로바. 얘도 예쁘죠? 얘는 이렇게 아래 구멍이 나 있어서 이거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크네요. 이렇게 해서 저 중지에 보면 커요. 삐져나올 정도? 아, 아니다. 삐져나와도 예쁘다. 오, 이렇게 하고 엄지에는 뭐 엄지에 딱인데? 그쵸? 엄지나 중지. 이렇게 해서 어디냐? 이렇게 해서 안에 진주나 스와로 포인트로 올려줘도 예쁠 것 같아요. 얘는. 그쵸? 와, 우와, 이거 너무 고급스러워 보인다. 짜잔. 우와. 오, 얘 봐봐요. 와, 얘 바닥도 봐봐요. 얘도. 여긴 조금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안 보이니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제가 이게 왜 이렇게 있냐면 원래 이거거든요. 근데 네모가 있는 거야. 그래서 구입을 했어요. 물론 동그란 게 쓰기 조금 편할 수는 있는데, 얘 럭셔리한 거 봐. 예쁘죠? 예쁘죠? 얘도 이렇게 있고.
왜 그러냐면 이거를 원래 브러쉬통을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패디 쪽으로 옮겨갈 거고 요거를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다 놓을까? 이렇게 짠! 짠! 파일통. 그리고 여기는 브러쉬통. 예쁘죠? 스타일리시한 듀얼 펜 네일 흡진기 더블린. 너무 너무 괜찮죠? 여기가 되게 넓어 보여서 제가 원래 쓰는 흡진기가 있잖아요. 물론 그것도 여지껏 제일 잘 사용을 하고 있었지만 얘가 처음에 이제 막 많이 보이고 할 때 보니까 입구도 너무 편하고 이 버튼도 되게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갑자기 예약 손님이 오셔서 급하게 이거를 사용을 하고 다시 촬영을 시작하고 있어요. 제가 필터는 이렇게 아까 박스에 이 흡진기하고 100개 정도 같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1회 사용 후 폐기. 이게 바로 사용하면서 사용을 한 후에 버릴 수 있으니까 요건 되게 깨끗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안에 들어있던 거고요. 요것도 여분으로, 요건 여분으로 같이 주문을 했습니다. 총 200장이고요. 요거는 이제 필요할 때마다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입구가 넓어서 좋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필터를 바로 버릴 수 있는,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버튼이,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단계 조절이 다이얼 하나로. 소리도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괜찮네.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저 촬영할 때는 이거를 다 내리고 했었는데 지금 바로 이렇게 가림막이랑 손님 오실 시간 돼갖고 가위로 이렇게 했어요. 가림막이고요. 이거는 조명이 들어오는 건데 지금은 켜놓지를 않았어요. 이게 손님 앉는 곳이고 여기는 이렇게 받침대 있고요. 여기는 제가 앉아서 시술을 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이렇게 위에 젠틀이고요. 밑에는 펄스젤도 진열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나머지, 그리고 이 안에도 젤이 다 있는데 진열을 다 못하고 있어요. 예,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사라센 네일 측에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네일샵 원장님들도 그렇고 셀프 nailer 분들도 사라센 네일을 많이 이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할인 쿠폰이 있으면 정말 다른 데서 구입하는 것보다 더 싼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게 좋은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